할렐루야. 이번 추석에 맛있는 거 많이 드셨어요? 별로 안 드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추석에 뭐 좋은 말 많이 하라고 했잖아요. 무슨 말 하라고 했어요? 응? 걱정하지 마라. 내가 하나님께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너는 진짜 잘 될 거다. 이 말 하라고 했잖아요. 안 하신 분만 손 들어보세요. <laughs> 전부 하셨을 걸로 믿어요. 어, 근데 자녀들과 만났을 때 잠시 좋았는데 또 금방 헤어지잖아요. 마음이 뭐예요? 서운하고 섭섭하고 아쉽잖아요. 그래도 너무 아쉬워할 것 없어요. 왜냐하면 이번에 추석에 만났다 간 자녀는 다음에 또 만나. 언제 올 것 같아요? 설에 오거든요. 설에. 설에. 그러니까 그걸 기대하는 게, 아, 오늘은 헤어져 아프지만은 다시 만날 날이 있다. 그래서 기쁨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딸, 우리 아들, 우리 손자 다음에 또 설 되면 만나지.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앞으로 영영 자녀들을 못 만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마음에 뭐가 들까? 슬퍼, 괴로워. 아니 그 예쁜 손자, 손녀를 못 본다고 다시는 아들, 딸을 못 본다고 그러면 너무 괴롭잖아요. 근데 사실 음, 사람은 만났다가 헤어지고 헤어졌다 또 만나지만은 헤어져가지고 영영 못 나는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만약 이 세상의 인생을 다 마치고 돌아가시면 만날까 못 만날까? 그럼 못 만나는 거예요. 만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뭘 두려워하냐면 죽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추석에 만났다 헤어진 자녀들은 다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잠시 마음은 아파도 또 만날 기대를 가지고 있지만 사람이 한번 죽어버리면은 이 세상에 다시 만날까 못 만날까? 못 만나요. 그러니까 마음이 괴롭고 슬픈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 교회 다니시는 분 많이 있으니까 아실 거예요. 교회 다닌 사람이 돌아가셨어. 장례식장에 가봤어. 근데 그 장례식장에는 통곡하고 울지도 않아. 조금 슬픈 척 하다가 뭐 하냐면 찬송 부르고 노래 부르고 좋아하는 것 같았고. 그러니까 교회 안 다닌 사람 보기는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은 왜 저러는 거예요? 저 어? 누가 돌아가셨으면 가서 막 통곡하고 울고 막 이래야 되는데 울지도 않고 찬송하고 예배드리고 있네 그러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알아요. 뭘 알아요? 우리는 죽음 뭐한다? 다시 살아날 수 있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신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은 죽었다 다시 살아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죽었다 다시 살아남으로 천국에서 만난다 못 만난다? 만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세상보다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다시는 울 일이 없고 아플 일이 없고 이런 더 좋은 곳으로 가기 때문에 또 만나는다는 것 때문에 잠시 슬픔은 있지만 그것 가지고 통곡하진 않아요. 그리고 뭐예요? 오히려 찬송하고 잘 보내주는 게 우리 기독교인들이거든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뭐 하냐면 꼭 예수를 믿으세요. 그리고 교회 다니시고 예수를 믿으세요. 그래야 예수 믿는 사람 어디 간다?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나신 것처럼 다시 살아나게 되고 이 세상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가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번 추석 전에 뭐가 왔어요? 어마어마한 태풍이 왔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 재산 피해를 봤어요. 재산 피해. 그죠? 어떤 사람은 감나무에서 감이 다 떨어지고 과수원에 배가 다 떨어져 버렸어요. 이제 수확을 해서 추석에 팔아야 되는데 그게 다 떨어져 버렸어요. 또 어떤 사람은 건물이 붕괴됐어요. 길이, 길이 망가져 없어졌어요. 또, 어, 상점에 보니까는 물이 차가지고 어떻게 돼요? 그 많은 비싸고 좋은 물건들이 다 물이 차서 못 쓰게 돼버린 거예요. 자동차들 물이 차가지고 망가져 버렸어요. 자, 많은 재산 피해를 당했어도 재산 피해 당한 것은 그때는, 그 당시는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조금만 견디고 시간이 지나고 열심히 살면 다시 회복될까 안 회복될까? 다시 회복되는 거예요. 그 잃어버렸던 재산들 다시 열심히 살면은 다시 회복돼서 다시 예전처럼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태풍을 만나서 재산은 없어졌어도 나중에 다시 열심히 일하면 생기지만은 태풍을 만나서 죽은 목숨은 다시 살아날까 못 살아날까? 못 살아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재산은 잃었어도 사람이 죽어버리면은 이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억울하고 가슴 아픈 거예요. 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아니, 음, 아파트 그 방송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하실 주차장에 물이 차니까 빨리 지하실에 있는 자동차를 밖으로 옮겨주세요. 이렇게 방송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 아침에 내가 지하실에 차 옮겨야 되겠다 내려갔어. 그러니까 아이도 따라서 내려간 거야. 근데 내려가서 옮기려고 하니까 물이 꽉 차버렸네. 꽉 차서. 엄마랑 아들이 죽게 돼 있어. 그래서 아들, 엄마 그래. 너라도 가서 살아라. 빨리 너라도 가서 살아라. 이게 아이야 이렇게 얘기해요. 엄마, 그동안 키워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그리고 아이가 먼저 나갔어. 나중에 조사해보니까 아이는 나가다가 물에 휩쓸려서 죽은 거예요. 그 엄마는 천장 위로 지나가는 여, 이걸 통 물 뜨고 사는 거예요, 엄마는. 그 엄마 가슴이 어떻겠어요? 어? 그 가슴이 피멍이 든 거야. 그 귀한 아들을 이 물 난리 속에 보내버린 거야. 그분만 아니에요. 여러 사람이 그 희생당했거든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봅시다. 그 죽은 아들을 살려낼 수 있을까 못 살려낼까? 이 세상에서 못 살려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들이 죽었으니까 보상을 많이 해줘야지. 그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그 엄마가 위로가 될까 위로 안 될까? 위로 안 돼요. 어? 돈이고 뭐고 다 소용이 없어. 내 죽을 아들만 살려내면 되는 거야.
근데 죽은 딸을 살려낸다고 못 살려낸다고? 못 살려내요. 그, 그 엄마, 그 가족, 다른 분, 그 다 자기 가족들 차 빼러 가다 돌아가시면 전부 다 가슴에 한이 맺혔어요. 한이. 이 세상이 그런 거예요. 한 번 죽으면 살아난다, 못 살아난다? 못 살아난다는 거예요. 잃어버린 재산은, 그러니까 물에 잠긴 자동차, 여러 가지 물건들은 다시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한 번 이 세상에서 인생을 마치고 나면은 이 세상에 다시 만난다, 못 만난다? 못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생명이 소중하고 어떻게 해서든 예수를 믿어라. 교회 다니라 그래요. 어떤 부부가요, 열심히 그 장사를 하면서 딸을 키웠어. 그 딸이 커서 취직을 해, 취직을 했는데 고속도로 사고로 그 딸이 죽어버렸어요. 그 엄마 아버지 가슴에 피멍이 든 거야. 잘 키워가지고 이제 회사에 나가서 이제 일 좀 할까 싶은데 죽어. 그래서 엄마 아버지 일이 될까 안 될까? 안 돼. 이 엄마 아버지가 손 다 놓고 내 죽은 딸 누가 살려내지도 못하고 이제 끝났다. 그리고 일상이 안 되는 거야. 아주 삶을 포기했어. 이 두 사람 미친 사람 같이. 우리도 인생 끝내자. 아마 그런 것 같아. 그 처참하게 살고 있을 때 그 집 옆에 있는 교회 전도사가 그 집을 찾아갔어. 그 엄마 아버지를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어머니 아버지, 딸을 잃어서 너무 마음이 아프죠? 말하지 말라고. 우리 괴로워 죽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순희 씨는 우리 교회 다닌 거 아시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 순희 씨는 우리 교회 다녀가지고 누구 믿었다? 예수를 믿었어요. 그, 그 딸은 예수를 믿은 거야. 그래서 그 순희 씨는 지금 죽었어도 천국에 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요, 나도 그 순희 씨가 믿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나는 나중에 천국 가서 순희 씨를 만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엄마 아버지는 이대로 예수 안 믿고 있다면 순희 씨를 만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도 지금 당장 교회에 오셔가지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지금은 못 만나도 나중에 천국 가서 만나요. 이 얘기해 준 거야. 그러니까 그 두 부부가 눈이 핑쩍 뜨고 가슴에 기쁨이 팍 들어오는 거야. 다시는 그 우리 귀여운 딸 못 만날 줄 알았는데 만난다 못 만난다? 예수님 믿으면 만난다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예수를 믿었답니다. 할렐루야. 뭐 한다고요? 이 세상에서 죽으면 다시는 만날 수 없어요. 볼 수 없어요. 근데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한 가지 방법. 그 방법은 뭐다? 이 세상에서 못 만나지만 예수님을 믿으면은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로 천국에 가서 다시 만난다 못 만난다? 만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다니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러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나 저나 이 세상에서 살아온 날이 많아요? 살아갈 날이 많아요? 살아온 날이 많잖아요. 살아갈 날이 얼마 안 돼. 오늘 저녁이라도 하나님이 야 가자 그러면은 뭐 해야 돼요? 헤어져야 돼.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세상에서 끝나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십자가에 걸고 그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게 해놓으셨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도 음? 다른 건 다 못해도 뭐 해야 된다고? 교회 나오시고 예수님 믿으셔야 돼요. 난 늙고 힘이 없는데 어떻게 교회 나가요? 교회 안 나가면 이쪽에 오시면 돼요. 여기 오셔서. 여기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고 예수님 믿으셔가지고 그러고 나면 여러분들이 오늘 죽어도 걱정이 없어요. 왜? 더 좋은 곳에 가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고 예수 믿는 모든 사람 다 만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예수를 안 믿는다면, 여러분 가족 중에 누군가 예수를 안 믿는다면은 다시 만날래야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당부드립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꼭 믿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족 중에서 아직 예수를 안 믿는 분들이 있다면 꼭 예수 믿고 우리 어디에서 만나자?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 추석에 헤어진 자녀들은 언제 다시 온다고요? 설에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만나요. 그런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시 저 천국에서 만나게 되니까 꼭 예수 믿고 다시 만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태풍으로 아들이 있고 딸이 잃은 그 부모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뭐 돈을 억만금을 갖다 준들 그 마음에 차겠습니까? 그 사랑하는 그 아들, 딸들이 살아나는 것 외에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상에 도저히 그럴 수는 없다는 걸 저희들 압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방법, 예수님 믿으면은 저 천국 좋은 곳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르신들 꼭 예수 다 믿고 이 세상에서 헤어진다 할지라도 더 좋은 곳에서 다시 만나는 복을 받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